변호사님,
형사 합의에 대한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.
형사합의는 실제로 효과가 있죠. 특히 이제 뭐 피해자가 있는 범죄, 피해자가 없으면 합의를 할 것도 없지만 피해자가 있는 범죄에서는 실제 형사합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검사든 아니면 판사든 어떤 범죄에 대해서 처벌을 결정을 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일단은 어떤 범죄이고 그 범죄가 얼마나 중하냐 당연히 보겠죠. 보는데 범죄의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제일 사건의 이해 관계자잖아요. 어떤 사람이 나쁜 짓을 해서 내가 신체에 피해를 입었다, 내 가족이 피해를 입었다, 내가 재산상의 손해를 입었다 라고 했을 때, 근데 그 사람이 끝까지 처벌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랑, 아 저는 뭐 피해 회복 다 했으니까 이 사람 선처해 주세요 하는 거랑은 판사 입장에선 당연히 결정을 함에 있어서 선처를 해달라고 할 때는 굳이 중하게 처벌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. 그래서 형사합의는 형사 절차, 수사 단계이든 재판 단계이든 모든 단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소 중에 하나고, 특히 양형에 있어서는 합의가 됐는지 안 되었는지 여부에 따라서 실형이 나올 사건이 뭐 집행유예가 나올 수 있고, 아니면 징역이 뭐 예를 들어 10년이 나올 사건이 뭐 5년, 뭐 3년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형사합의는 실제로 굉장히 중요하고, 저희가 이 사건을 할 때도 피해자가 있으면 무조건 협의를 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합니다. 피해자가 있으면 반드시 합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